십일 일 날 벚꽃이 피기 시작해서 지금 벚꽃이 완전히 진 상태거든요. 각 벌통에 들어있는 벚꽃꿀을 빼서 꿀만 전문적으로 숙성시키는 벌통에 옮겨서 숙성꿀을 만들겠습니다. 벌통 속에는 두 종류의 벌이 일벌이 살아요. 밖에 나가서 돈을 벌어오는 외역벌하고 벌통 안에서 살림을 하는 내역벌이 같이 삽니다. 내역벌은 태어난 지 십팔 일 이전에 어린 벌인데 꿀도 만들고 육아와 청소를 하는 살림하는 일벌이에요. 이제 벚꽃이 완전히 졌기 때문에 벚꽃꿀을 빼서 그 꿀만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어린 벌들이 많은 벌통에 옮겨 넣어서 한 일주일 정도 숙성을 할 거예요. 그래야 다른 꿀이 섞이지 않고 이 꿀도 이제 숙성이 한 일주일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봐서는 그 막기 시작한 것도 있고 반 정도 막은 것도 있고 그래요. 좀 더 숙성을 하면 좋은 꿀이 되겠죠. 요 정도 숙성이 됐어요. 요건 조금, 아유, 이거는 많이 된 거고, 요렇게 조금만 더 숙성을 하면 이제 채밀하면 될 거예요. 자, 요거는 아직 좀 덜 됐죠? 여기, 여기 보면 지금 막아가기 시작했어요. 요, 요 부분적으로도 맞고, 이게 제일 작게 된 건데, 늦은 걸 기준으로 해서 반 정도 막았을 때 이제 채밀을 하려고 합니다. 좋은 꿀이 되겠죠.